여러분 반갑습니다. 약속의 확인 신명기 이 장 말씀, 오늘 수요일 아침 말씀입니다. 어, 조금 모습이 어, 어, 조금 추리하죠. 어, 좀 교회 이전을 앞두고 어, 기도하러 와서 어, 좀 어, 이쪽이 지금 기, 제천에 있는 한 기도원에 와서 지금 방에서 녹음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을 앞두고 어, 좀 기도하러 와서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신명기 이 장 말씀인데요. 아, 오늘 이 신명기 이 장 말씀은 아, 그 모세가 아, 좀 계속해서 아, 그 좀 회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요 모세가 지금 이제 회상하고 있는 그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사십 년 동안, 아, 가데스 바네아에서 불순종한 이후에 사십 년 동안 이제 광야를 지나는 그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특별, 특이한 말씀인, 특이한 것은 오늘, 음, 광야로 들어가서 사십 년을, 아, 좀 그, 그들이 좀 머물게 됩니다. 그러니까 좀 저주를 받은 것이죠. 근데 저주를 받았는데, 어, 그 사십 년의 그 기간이 별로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지 않아요. 어, 너희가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십 년을 막 헤매는 그 기간의 장면을 모세는 별로, 어, 많은 사건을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냥 곧바로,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이제 암송 구절이 삼 절인데요. 여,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자, 이 말씀 잘 기억하십시오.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자, 이 무슨 말씀일까요? 오랫동안 이 광야를 돌았습니다. 광야를 돌아갔던 그 사십 년의 기간을 뭐 아주 자세하게 막 어떻게 어떻게 너희들이 좀 불순종의 기간을 보냈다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그 기간들은 그냥 쑥 지나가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회복의 말씀을 주시는데 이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하면서 북으로 나아가는 장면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그 에돔으로 올라가는 그 과정입니다. 이들이 그 남방 그 그 광야 지역을 돌아다니다가 이제 쭉 내려가서 세일산으로 가서 세일산에서 이 에돔 지방이다. 에돔 남방부에서는 에돔, 모압, 암몬 요 여기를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돌이켜 북으로 올라가라. 아, 이 말씀이에요. 어, 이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잠깐 그 얘기를 하십니다. 에돔 땅으로 올라갈 때에 너희가 에돔 사람들을 싸우지 말라. 에돔 땅을 지나가려고 할 때 에돔들이 못 올라, 에돔 사람들이 못 지나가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마음이 상했다 그랬거든요. 그 마음 상하는 것, 마음 상하지 마라, 싸우지 마라. 내가 그들에게 너희 땅을 주지 않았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쭉 지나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아, 모압을 또 지나갈 때 모압 사람들을 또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싸우지 말라 하면서 모압도 아, 싸우지 못하게 하고 이렇게 쭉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에돔과 모압을 지나는 곳, 모압으로 들어가는 그 사이 길이 바로 세렛시내입니다. 요 세렛시내를 삼십팔 년 동안, 삼십팔 년 만에 넘었다 했던 것은 이제 삼십, 아까 말씀드렸던 이 광야 사십 년 기간의 마지막 부분에 삼십팔 년을, 삼십팔 년이 되는 해에 거기를 지나고, 그리고 이제 모압 변경에서 그 다음에 이 뭐 암몬으로 들어가는 때 아르논 갑니다. 아르논 강, 우리 기억나시죠? 아르논 골짜기, 거기가 아르논 골짜기를 지나고 난 다음에 이 암몬 땅으로 들어가면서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렇게 이제 세렛시내, 에돔과 모압의 변경 지역인 이 세렛시내, 그리고 모압과 암몬의 변경 지역인 이 아, 아르논 골짜기, 이것을 지날 때에 하나님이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노래했다. 왜? 이제 삼, 사십 년이 거의 다 차가니까 이들에게 큰 희망이 생기는 것이죠. 자, 어, 오늘, 어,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그것을 이제 아르논 골짜기를 지나면서 그들이, 어, 그 위에 있는 어제 말씀드렸던 바산 왕 옥과 헤스본 왕 시혼을 쳐서 거기에 넓은 땅들을 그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했다라는 것을 오늘 모세가 추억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여기서 중요한 거, 뭐 많은 이 뭐 일들은 이미 이제 민수기의 사건들을 좀 회상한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 있다고 그랬어요. 광야 사십 년의 기간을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많은 것들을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광야 사십 년은 굉장히 치욕스러운 시간이었고 아픈 시간이었고, 네. 그리고 계속해서 사람들이 죽어가는 시간들이었어요. 왜? 사십 년 동안 이십 세 이상의 모든 남자들, 모든 성인들은 다 죽는 시간이었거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 그 하루에 한 칠십 명에서 팔십 명 전국에서 계속 죽어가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아, 그런 그 정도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태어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광야 사십 년의 이 기간 동안은 죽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계속해서 사람들이 태어나요. 왜요? 인구가 나중에 보면 똑같, 똑같아지니까 그만큼 죽고 그만큼 또 태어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아, 죽음과 생이 교차하는 이 사십 년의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아, 모세는 그것을 뭐 별로 그렇게 추억하지 않고, 아, 이제 회복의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돌아보면 아프고 힘들고, 아, 그때그때마다 참, 아, 너무 이걸 언제 끝나나 라고 하는 그 고통의 기간들이 있어요. 그러나 돌아보면, 돌아보면 그 기간이 언제 끝났는지 그냥 쑥 지나간다는 거예요. 아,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 아픔의 시간, 영원히 끝나지 않을 그, 아, 그 뭐랄까, 아, 고통의 기간, 아, 그것이 이제는 쑥 지나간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에 이 삼 절 말씀이 너무 귀한 말씀이에요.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할렐루야. 네. 특히 북으로 나아가라 이 표현이 얼마나 좋습니까? 너희가 이곳을 돌아다닌 지 너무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여러분, 우리 인생이 다시금 회복하는 그런 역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북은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이게 무슨 말이에요? 북방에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그 보좌가 있는 곳이 북방, 북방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북방이라고 그러니까 북쪽은 항상 여호와의 그 어떤 임재가 있는 그런 영역이에요. 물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이 북으로 나아가는 것은 지금 이제 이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는 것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이런 북으로 올라가는 새로운 전환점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돌이켜보면 우리가 금방 지나가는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 아픔들은 금방 지나가요. 그러니까 항상 기억하시고 이 아픔이 금방 지나가기를 바라고, 우리 민족에게도 이제는 이 아픔의 이 분단의 시, 시기가 지나가고 북으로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돌이켜보면 이 아픔들은 금방 지나가네요. 눈물 골짜기 지나갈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 그 우리가 이제 오늘 또 기도하는 날인데요. 오늘 기도할 때에 함경북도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진과 온성과 회령과 무산과 나진선봉 지역, 아, 이 지역들에 하나님 언젠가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해주십시오. 북한이 핵을 포기하고 아, 핵 때문에 이들이 이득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핵 때문에 아무런 이득이 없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아, 세계 앞에 나오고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는 역사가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또 전 세계를 바라보면서 아, 우리 그 에, 유, 어, 유럽을 위해서 또 기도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그 유럽 중에서도 <coughs> 유럽 중에서도 독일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이 지금 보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사망자가 한 구천 명 정도 돼요. 아, 어제 그 미국보다는 좀 그 많이 떨어지는 숫자죠. 에, 그 한 구천 명 정도가 이제 사망자가 있는데, 참 우리나라가 이런 걸 보면은 한 지금 이 사망자가 한 이백팔십 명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구천 명에 비하면 정말 우리나라가 이 방역을 잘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독일을 위해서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은 어, 그 통일, 통일이 정말 급격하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어떤 손에 딱 이끌려 가지고 독일이 통일을 됐단 말이죠. 또 여러분 독일 통일된 그 배후에 보면, 아, 교회가, 아, 독일과, 아니, 동독과 서독의 이 교회가 계속해서 교류하고 있었고, 아, 그리고 통일이 딱 어느 순간에 갑자기 됐어요. 이거는 통일이 딱 되자마자 독일 사람들, 그러니까 독일의 많은 사람들의 이 영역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사회단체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엔지오도 있었을 것이고, 뭐 경제계도 있었을 것이고. 그런데 이 동독과 서독을 연결시켜주는 이 경험을 한 곳은 아, 교회밖에 없어요. 동독의 교회와 서독의 교회만이 이 서로 이 교류를 하고, 어, 대화를 해서 독일 통일 딱 갑자기 이제 그 서독, 동독이 무너지니까 이것을 같이 연결할 수 있는 곳은 교회밖에 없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그 동독, 아니, 그 초기에, 어, 그 교회 그, 아, 아니, 어, <clears throat> 통일을 이제 하기 그 초기에 원탁회의를 만드는데, 그 원탁회의의 주재자들이, 그러니까 첫 번째 그 회의를 주재하는 사람들이 다, 아, 목회자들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에요? 아, 서로가 대화를 해본 경험을 목회자들만 갖고 있기 때문에 독일 통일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 우리 한국 교회도 시사하는 바가 많은데요. 아, 북한과 계속해서 이제 어느 시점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결시킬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이런 일들을 감당해내는 데 있어서 평화의 사도로 한국교회가 더 세워지기를 바라고, 통일이라고 하는 이, 아, 이슈를 아, 얘기하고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아, 세상의 모든 아, 분열의 논리를 극복할 수 있고 평화의 사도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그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아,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통일과 평화의 이, 아, 이 이슈를 한국교회가 계속해서 기도하고, 아, 한국 사회에 알릴 때에 아주 중요한, 정말로 한국 사회가 놓치고 있는 이, 아, 그 이 분열과 그 다음에 분열을 뛰어넘는 그 아, 능력을 우리 한국 교회가 갖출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는 이것을 지금 해낼 능력이 없어요. 근데 교회는 할 수 있는데 교회가 어쩌면 또 자칫 이 분열의 깊은 그 원인 제공자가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한국 교회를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십시오. 아, 그래서 언젠가 함경북도에 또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해주십시오. 독일 통일을 좀 보면서 독일도 하나님, 아, 독일의 이 모델이 우리 한국 교회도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또 같이 한번 기도하면서 오늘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천에서 여러분에게 평안을 전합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 돌이켜보면 하나님 우리의 고난과 아픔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이 시간 참 고백합니다. 아픈 것 같았고 그래서 하나님 죽을 것 같았던 하나님 그 고통의 시간들을 돌아보면 아, 하나님이 그때 함께 하셨구나. 쏜살같이 지나갔구나. 하나님, 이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영혼들과 가정들에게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하나님 이 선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회복을 명령하여 주옵소서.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하나님 새로운 전환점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개인들을 붙들어 주시고 가정들을 붙들어 주옵시고 생명나래교회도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하나님도 한국 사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북녘의 하나님 또 함경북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진과 선, 선봉, 그다음에 청진과 회령 하나님 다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옵시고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유럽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유럽에 하나님 많은 또 쓰는 나라들이 있는데 특별히 그 중에 하나님 독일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한국 이 한반도에 하나님 통일을 아버지 하나님 독일처럼 하나님 이루어 주시든지 아니면 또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하나님 어, 정말 이 한반도도 통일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독일이 하나님 통일 이후에 하나님 유럽을 이끌어가는 하나님 그런 강국이 된 것처럼 한반도가 하나님 통일되어져서 하나님 이 동북아를 이끌어가는 새로운 모델을 또 만들어내게 해주시고 이 모든 일에 한국교회가 하나님 앞장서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